임영웅을 더 오래 덕질하려면 건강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웅님도 항상 강조하는 게 건강검진이잖아요. 영시들의 건강을 진심으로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기특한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이 날씨가 춥고 미세먼지가 가득한 날은 더욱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겨울철에는 체온이 내려가고 심장 혈류량이 떨어지면서 혈액순환이 더뎌지는데 이것은 근육과 신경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또한 신경계 주변에 쌓인 지방을 분해해 신경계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이것은 바로 바로 따뜻한 물입니다. 칼바람을 맞으면 피부도 건조해지기 쉬운데 이때 따뜻한 물을 마시면 활성산소로 손상된 피부세포의 재생을 도와 탄력을 더해준다고 합니다. 식사 후에도 커피나 찬물이 아닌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으며 찬물을 마시면 위 주변의 혈관을 위축시켜 수분이 흡수되는 속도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찬물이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등의 섭취가 익숙해지면 장 내벽에 침윤 현상이 생겨 장기적으로는 장암을 유발할 위험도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따뜻한 물은 소화 능력을 높이고 지방이 액상 형태를 유지하게 해 음식물 등이 위를 통과하도록 돕는다. 따뜻한 음료를 찾으며 무심코 커피를 마시다간 카페인 과다 섭취의 가능성도 있다. 카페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은 사백 밀리그램 이하, 청소년은 체중 일당 이 점 오 이하, 제조사마다 차이가 있으나 전문점 커피 사백 기준 백삼십이 카페인이 함유돼 있으므로 하루 세 잔 이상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 카페인을 과잉 섭취할 경우 혈압 상승, 불안, 불면, 두통, 심박수 증가, 배뇨 횟수 증가 등의 증상이 발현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철분 흡수 방해로 빈혈이 유발되고 칼슘 흡수 방해로 뼈가 약해지는 등 우리 몸 전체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소화기 내시경센터 과장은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많이 하게 해 위벽을 자극한다. 이에 따라 소화불량부터 위염, 위궤양, 위식도 역류성 질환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며 많이 먹는 것뿐 아니라 빈속에 먹거나 먹고 바로 눕는 행위도 삼가야 한다고 조언했다. 요즘 주말 드라마 마에스트라로 이 년 만에 복귀한 배우 이영애 오십이가 변함없는 미모관리 비법으로 따뜻한 물을 꼽았다. 이영애는 최근 유튜브 채널 인터뷰에서 아침 루틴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신다며 그게 혈액순환에 좋다고 한다고 말했다. 의료진들도 매서운 추위 속 몸을 녹일 생각이라면 카페인이 함유된 커피와 차 등이 아닌 따뜻한 물을 마실 것을 권고한다고 합니다. 덕질도 체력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해야 잘생긴 가수 임영웅 더 볼 수 있죠.